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지금 백으로 하여금 잡혀있는 흑돌을 활용해서 이 가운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아주 재미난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자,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일단 이곳 단수 한번 진하게 쳐보고 싶은데요. 자, 이곳을 단수를 치게 되면 백 입장에서도 이 백 두 점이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이 돌을 잡아내야 됩니다. 자, 그리고 흑이 이곳으로 살리려고 하면 이 돌이 잡혀서 흑이 실패가 되는 것이고요. 그렇다고 연결하는 것도 이렇게 젖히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혀버렸기 때문에 흑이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그냥 단수 치는 수는 너무 쉽게 흑돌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으로 단수 치는 수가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십니다. 자, 이 수 어찌 보면 진짜 정답처럼 보이기는 해요. 우선 백 입장에서 이 두 점이 잡히게 되면 흑이 살아가기 때문에 백은 이곳을 무조건 잡아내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제 흑도 단수당한 석점을 이렇게 연결을 하고 백이 이와 같이 찔러 들어오면 이곳으로 차단하는 순간 때려내더라도 이렇게 잡아서 여기 있는 흑돌이 보시다시피 너무나도 깔끔하게 살아갔다, 이렇게 지금 문득 생각이 드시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의 이 수순이 정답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수순이 뭔가 이상했어요. 뭐가 이상이냐? 이곳으로 연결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왜 백이 이렇게 두어줬을까요? 이러면 당연히 흑이 살아가겠죠. 하지만 백에겐 어떠한 수가 있느냐? 뒤에서부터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이쪽 단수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러면 흑 입장에선 연결을 해야 되는데 흑이 연결을 하면 가만히 찔러 들어가게 되었을 때 여기 있는 흑돌이 지금 보시다시피 잡혀버렸기 때문에 흑이 잡혀 이 수순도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올렸던 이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자, 그러면 이렇게 나가는 것도 잡혀서 아무것도 안 되고, 자, 단수 치는 수도 안 되고, 이곳 단수 치는 수도 안 되니까 이거는 정답이 없다. 이거 지금 흑이 잡힌 거다. 나중에 팻감으로나 써야지 괜히 건드리면 좋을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 정답을 발견하시면 그냥 바둑은 역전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역전의 묘수 한번 여러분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묘수, 그 수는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정말 예상하기 힘들었던 그러한 멋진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정답의 첫 수, 가만히 단수당한 돌을 연결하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지금 당장 이거는 백이 어떻게 해볼 데가 없는 게 그냥 이렇게 나가봤다? 이곳을 나가게 되면 단수를 쳐요. 이 두 점이 단수이기 때문에 이 돌을 잡으면, 자, 물론 여기 있는 흑돌을 잡을 수 있겠지만 백 두 점이 나가 떨어졌기 때문에 흑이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그렇다고 백이 이 돌을 잡는 것은 지금처럼 두어가게 돼요. 흑돌이 살아가게 돼요. 역시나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두면 백 입장에서도 일단 최선은 이 자리 같아요. 자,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여기서가 중요해요. 덜컥 이곳 단수 치면 때려냈을 때 단수 치더라도 때려내서 이건 아무것도 만들어낼 수가 없죠. 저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먼저 끊어가는 수, 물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백은 흑돌을 잡아냅니다. 그리고 이곳을 먹여치기 해서 황격으로 뭔가 만들어낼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자, 이곳을 때려내면 이곳을 잡아봤자 이곳이 옥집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을 연결해서도 그 다음에 정답수가 잘 보이지가 않는 게 문제예요. 자, 지금 이곳으로 막았을 때 그럼 흑은 어떻게 둬야 되느냐? 우리가 그토록 원했던 그 수수는 바로 여기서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먹여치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돼요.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백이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잡으면 이와 같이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잡고 흑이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을 먹여치기를 하면 백 입장에서도 이곳을 때려내는 수가 그나마 어찌 보면 백 입장에서 가장 흑에게 까다로운 기회를 주는 그러한 상관인데, 저 여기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덜컥 이곳부터 단수 쳤다간 이거 때려내고요. 단수 치면 이거 오히려 잡혀요. 자, 지금 정답 다 맞춰놓고 여기서 이곳 단수 치시면 안 됩니다. 뭔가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정신을 부여잡고 멋진 묘수 한번 찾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을 살릴 수 있는 그 멋진 묘수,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먹여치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이 이 돌을 잡으면 이거 황격으로 이 돌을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겠죠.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 돌을 잡는 게 그나마 최선인데, 이때는 흑이 여기 있는 백 두 점을 이와 같이 때려내는 순간 아주 기가 막히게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릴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먹여치는 이 양황격 같은 멋진 먹여치기, 이 수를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